군대. 대한민국 남성에게 강제적으로 젊음의 시간을 뺏는 장소입니다. 분단 국가라서 국가가 개인에게 일방적으로 희생을 요구하니 남성들의 억울함은 당연하고요. 얼마 전 십팔 세 여고생에게 디엠이 왔습니다. 극우화되는 남성 동급생들이 여자도 군대를 가라며 시비를 많이 건다고요. 안타까움에 제 의견을 말할게요. 대한민국 다수의 여성들은 가족이든 남친이든 아들이든 거의 모든 군대 가는 남자들과 연계되어 있어서 남자들의 힘듦을 존중합니다. 제 동생도 군대를 다녀왔고요. 군대를 가는 억울함에 여성들을 적대화하지는 마세요. 언젠가부턴가 그 군 문제를 남녀 평등, 젠더 갈등으로 정치화하는 선동꾼들 때문에 이상하게 되었는데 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국가입니다. 여성이 군대를 간다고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. 그거 아세요? 군 복무 기간을 줄여준 게 노무현, 문재인 정부였고 사병에게 휴대폰 사용을 시행한 것도 문재인 정부입니다. 이재명 정부도 선택적 모병제 도입과 징집 규모 축소, 복무기간 축소를 검토 중이고요. 민주진보 진영은 항상 군인의 인권을 더 나아지게 하고 있습니다. 젊은 남성들의 희생의 시간이 후회되지 않게 많은 국민들의 지지가 필요합니다. 대한민국 군대는 국민 전체의 문제입니다. 모두 함께 공감해 주시고 존중해 주세요.